신드롬. 우리나라 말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정한 증상과 질병 혹은 상태가 동시에 나타나거나 인과관계가 확실치 않은 현상을 뜻합니다. 예로 익히 알고 있는 다운 증후군이 있죠. 오늘은 널리 알려진 증후군보단 잘 알려지지 않고 믿기 힘든 증상을 가진 증후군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다니는 시체 증후군 혹은 코타드 증후군이라고도 불립니다. 증상으로는 자신이 죽었다고 생각하거나 장기, 피 혹은 특정 신체 부위, 심지어 영혼을 잃었다고도 믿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해, 무언증, 자신이 불멸이라는 망상, 먹을 것을 거부, 통증을 호소, 우울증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얼굴을 인식하는 뇌의 영역과 인식한 정보와 감정을 연결하는 영역 사이의 신경 오작동으로 인해 생긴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얼굴을 봐도 자아인식으로 연결되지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성도착증의 일종으로 절단된 신체에 성적 쾌감을 느끼는 정신질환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연구에 따르면 도착증에 걸린 사람 대부분은 팔보다는 다리 절단을, 양다리 절단보단 외다리 절단을 선호하는 아주 끔찍한 취향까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단순히 절단 신체에 대한 성적 쾌감뿐만 아니라 불편한 신체의 인간을 돌봐야 한다는 생각으로 성적 흥분까지 느낀다고 합니다. 아포템노필리아는 많은 성도착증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정신질환 중 하나입니다. 말 그대로 자신의 신체가 정상적인 것에 대한 불안감과 동시에 절단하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는 도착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8살에서 12살 사이의 남성에게 발병하며 소아마비와도 관련이 있다고 하네요. 증상으로 자신의 사지를 절단하거나 눈을 멀게 하고 귀머거리로도 만든다고 하네요. 오토파지아는 자신의 몸을 뜯어먹는 정신질환입니다. 의외로 주변에서도 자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손톱을 물어뜯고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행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심해지면 손가락이나 사지를 물어뜯으며 극심한 경우에는 절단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충동 조절 장애와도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나쁜 행동을 하고 싶은 충동을 못 이기는 것부터 행위를 저지른 후에 만족감 또는 안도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른들이 손톱을 물어뜯지 말라고 해도 습관적으로 계속 물어뜯게 되는데 이게 단지 청개구리 심보가 아니라 다 이유가 있었던 거네요. 사실 저도 어릴 때 손톱을 물어뜯기도 했고 심지어 아직까지도 머리카락을 자주 꼬아서 잡아당기곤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실명한 환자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실명을 했음에도 시각적 환각을 경험하는 증후군입니다. 일반인들이 눈으로 보는 것보다도 더욱 생생하게 환각을 보며 주로 어떤 모양이나 선과 같은 패턴들, 사람, 동물, 곤충, 풍경, 그리고 괴물이나 외계인 같은 초자연적인 것들도 보인다고 하네요. 짧게는 몇 초에서 길게는 1시간에서 2시간까지 환각은 지속되며 환자들은 그것을 환각이라고 인지는 하고 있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실제라고도 믿는다고 하네요. 외국인 말투 증후군은 본래의 억양과는 다른 외국인의 억양으로 말하게 되는 증후군입니다.
때까지 나는 유행한 거야?
예를 들어서 미국인이 영국 억양으로 말을 하거나 영국 사람이 미국 억양으로 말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른 언어를 습득하거나 몰랐던 언어를 갑자기 알게 되는 그런 일은 없다고 하네요. 외계인 손 증후군 또는 닥터 스트레인지 러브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요. 한쪽 팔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데 마치 별개의 의지를 가진 것처럼 목적성을 가지고 행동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외계인 손이 멋대로 꼬집으면서 장난을 친다거나 폭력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컵에 물을 따르면 외계인 손이 멋대로 컵을 깨뜨리거나 던져버리는 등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행동을 한다고 하네요. 현재 치료법은 없지만 잡을 수 있는 물체를 제공해서 외계인 손을 강제로 점유함으로써 어느 정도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소설 이상한 나라 앨리스에서 앨리스처럼 이 질환에 걸린 환자는 사물을 실제의 모습과 다르게 왜곡된 형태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더 작게 보이거나 더 크게, 혹은 실제보다 더 가깝거나 멀게 사물을 인식합니다. 시각 이외의 감각에도 왜곡이 발생할 수 있으며 주로 성인보다는 어린이들에게 발병한다고 하네요.
메비우스 증후군은 선천성 안면마비의 일종입니다. 증상으로는 기쁘거나 슬프더라도 아무런 표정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안면마비의 일종이기 때문에 표정뿐만 아니라 음식을 잘 먹지 못하거나 눈을 깜빡이지 못하는 등 생활에 여러 가지 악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클리버부시 증후군은 뇌손상 질환 중 하나입니다. 증상으로는 공포감 상실, 인지장애, 이상성욕 발현, 먹을 수 없는 물건을 먹는 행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포 영화를 보거나 바로 앞에 칼을 든 강도를 만나도 아무런 공포도 느끼지 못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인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돌이나 플라스틱 같은 물건들을 먹으려고 하거나 없었던 동성애 혹은 동물, 심하게는 전봇대나 자동차 같은 무생물을 상대로도 성행위를 시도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희귀한 증후군을 알아보았는데요. 뭔가 영화에서 보던 정신나간 사이코라기보단 의학적으로 뇌에 문제가 있는 환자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